자, 지급보험금 계산 아주 단골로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겁니다. 자, 일단 주택물건과 일반 물건, 공장물건 빼고 주택물건과 일반 물건의 가입금액이 보험가액의 80% 이상인 경우에 비례보상 안 하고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손해액 전액을 보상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참고로 우리 공장물건의 경우, 전부보험으로 가입해야 전액 실손 보상하는 거죠. 그렇죠? 만약에 공장물건이 일부 보험으로 가입하잖아요. 그러면 가액분의 가입금액 이런 형태로 비례 보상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주택물건과 일반 물건의 경우에는 80% 이상만 가입해주면 전부 보상을 해줘요. 자, 그러니까 가입금액이 가액의 80% 해당액과 같거나 크면 지급보험금과 손해액이 같다. 보험가입금액을 한도로 해서 손해액 전액을 다 준다. 자, 그런데 가입금액이 가액의 80%보다 작아요. 이러면 이제 비례보상을 공장 같은 경우는 손해액 곱하기 가액분의 가입금액 이렇게 되는데, 얘는 여기 이제 분모에다가 80% 곱해서 가액의 80%분의 가입금액 이렇게 계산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계산 문제가 아주 단골로 잘 나옵니다. 시험에. 거의 웬만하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밑에 한번 보시면 사례를 보시면, 자, 1,000만 원짜리입니다. 이게 1,000만 원 똑같아요. 보험가액이. 자, 1,000만 원짜리를 1,000만 원 가입했어요. 이거 뭐야? 전부보험이죠? 자, 전부보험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손해액이 800만 원 가입하면 실손보상이니까 800만 원 전액 보상이에요. 맞죠? 자, 그러면 1,000만 원짜리를 500만 원 가입했어요. 일부 보험이죠. 그쵸? 그런데 손해액이 1,000만 원 발생했네요. 그러면 어떻게? 1,000만 원 곱하기 1,000만 원에 80%, 800이죠? 800분의 500 이렇게 계산합니다. 그럼 625만 원이 계산돼야 되는데 가입 금액이 500만 원이잖아요. 한도에 걸렸죠? 그래서 500만 원만 준다. 요런 거. 요런 문제가 아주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1,000만 원짜리를 400만 원 가입했네요. 근데 손해가 100만 원 났어. 그럼 100만 원 곱하기 8분의 4죠. 1,000만 원에 80%분의 400이니까. 예, 그러면 절반인 50만 원 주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 1,000만 원짜리를 1,200 가입했으면 초과보험이죠. 그러면 손해가 1,000만 원 났을 때 그냥 손해액 전액 1,000만 원. 요거는 이제 1,000만 원과 1,200 두 개를 비교하면 가액을 한도로. 그죠? 가액을 한도로. 보험가액을 한도로 손해액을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례 문제, 계산 문제 좀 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